안녕하세요. 돈줄부동산티비 윤종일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 이서에 위치한 한옥주택 한 채와 현대적 감각의 전원주택 한 채, 두 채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두 채는, 집 두 채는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집 부모나 형제분들께서 같이 두 가구가 같이 사용을 하셔도 되고 한 집이 넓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정원과 텃밭이 넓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넓은 면적이고 금액도 청도 이서에서 비교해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청도 이서 쪽은 대구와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대구 분들이 인기가 좋은 곳이 이서 쪽입니다. 그리고 이서 쪽에서 또 혐오시설이 없는 데가 좀 드문 편인데 이곳은 혐오시설도 없고 집에 또 태양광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황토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작으로 군불을 지펴서 피로를 풀 수 있는 그런 황토방이 되어 있고 주 건물 본체에는 기름 보일러, 예전에는 심야전기를 썼는데 요즘은 심야전기를 사용 안 하고 기름 보일러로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집 두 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늘 청도의 이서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건물 두 채와 창고도 있고 보시는 곳이 좌측편 남향에 장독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 보시는 곳은 창고입니다. 창고. 그래서 가전제품이나 뭐 보관해야 될 곳을 보관을 하는 창고입니다. 그리고 본 건물은 본체와 부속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구가 살 수가 있습니다. 정원은 이렇게 화단과 텃밭을 조성을 해 두었습니다. 본주택엔 온돌방도 있습니다. 황토 온돌방이 있어서 장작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텃밭과 태양광 설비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면적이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습니다. 본주택이 위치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서면에 위치를 하고 있고 주위에 혐오시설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서면 소재지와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용하고 살기가 좋은 그런 곳에 위치를 합니다. 나 혼자 떨어져 있으면 무서울 수가 있는데 마을 어귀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없습니다. 이곳이 텃밭입니다. 각종 유실수와 꽃나무도 심어져 있고 채소도 키워 먹을 수 있는 텃밭입니다. 소나무, 정원수도 조금 준비가 되어 있고 각종 나무들, 단풍나무도 있고 유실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모과나무도 있고. 그래서 전원주택 소박하게 하실 분들 좋을 듯한 그런 매물입니다. 남향을 보고 있는 햇살, 햇살이 잘 듣습니다. 내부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본채와 별채가 연결되는 그런 곳입니다. 우측에는 이제 본채입니다. 깔끔한 형태의 전형적인 전원주택 스타일입니다. 이곳은 주방 겸 거실, 그리고 안쪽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주방에는 대형 냉장고 두 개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싱크대가 또 화이트톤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입니다. 욕실 깔끔한 스타일 화이트톤이고 그리고 방 하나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방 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거실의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전원주택 스타일입니다. 이곳은 현대적 감각의 또 이것은 안방입니다. 좀 넓은. 그리고 이곳이 바로 현관입니다. 주현관. 지금은 이렇게 빨래 건조대와 이렇게 있는데 신발장도 마련이 되어 있고 실내 내부가 굉장히 넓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규모의 어, 크기입니다. 그러면 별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지어진 지 오래된 별채입니다. 이곳이 뒤쪽에 가대기를 쳐가지고 창고로 또 이용을 합니다. 예, 예전에는 본주택이 심야 보일러를 설치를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만 지금은 사용을 안 합니다. 기름 보일러로 사용합니다. 이곳이 별채, 별채 공간입니다. 별채 공간의 방입니다. 별채 공간 방인데 거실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그래서 총 방은 이용을 할 수 있는 방은 최대 다섯 개까지입니다. 현재는 네 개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곳은 별채의 황토방에 딸린 욕 화장실입니다. 욕실 겸 화장실. 별채에는 방을 최대 세 개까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두 개를 방으로 이용을 해서 총 방 네 개로 사용합니다. 이곳은 또 세탁실, 별채의 세탁실 공간입니다.
깔끔한 황토방, 그리고 리모델링을 살짝 하면 더욱 좋을 듯한 매물입니다.
청도 집 두 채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에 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내역.
이곳은 이서면 소재지와도 굉장히 가깝고 대구의, 대구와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택이 또 앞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 총 대지 면적이 팔백칠십사 제곱미터 이백육십오 평입니다. 연면적은 백삼십오 제곱미터로서 사십 평이고 건축 면적 역시 백삼십오 제곱미터로서 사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물 용도로서는 단독주택으로서 총층이 일 층이고 지하는 없습니다. 주 구조는 벽돌조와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한 대 이상 가능하고 사용 승인일이 이천칠 년 시월 십이일입니다. 관리비는 따로 없는데 전기, 기름, 수도 요금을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 사용한 만큼. 그리고 본주택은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어서 전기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입주 가능일은 계약 후 삼 개월 협의를 하시면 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장작을 지펴서 온돌방, 황토방을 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시는 분은 장작을 지펴서 황토방에다가 주로 기거를 하십니다. 자제분들이 오면은 본체에 기름 보일러를 돌리고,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방이 네 개이고 욕실이 두 개, 청도 이서면에 위치를 하고 이서면 소재지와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넓은 정원과 또 두 가구가 살림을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자제분이 같이 사셔도 되고 한 가구가 넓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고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기타 궁금한 점 계시면 전화를 주시고 금액적인 부분은 제가 최대한 힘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매물이 많기 때문에 전화 한번 주십시오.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